제270회 금산군의회 1차 정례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회장 경례가 있겠습니다. 안단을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자여 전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했다.
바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문정우 군수님과 최영규 부군수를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 안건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석해 주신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녹음이 짙어가는 6월의 끝자락을 맞이하여 오늘 제270회 1차 정례 개회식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의회가 국민의 대기관으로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만여 국민의 지지와 성원 속에 출범한 제8대 의회가 어느덧 전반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반기에는 지역 현안 문제로 대두됐던 의료 폐기물 소송이 2029년 2월 14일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하였으며, 같은 해 6월 21일에는 한국마사회 장외발매소 개설 동의안에 대해서 주민공청회를 거쳐 만장일치로 부결하였습니다. 관내 부리면 폐기물 처리장 설치 사업에 대하는 비상대책 특별위원회와 4번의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개최하였고, 진산면 경기광화제허가 불허 청구건에 대해서는 비상대책위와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지역 현안 문제 해결에 총력을 기울여왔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금산군의회 정책개발연구 활동 활성화 조례 등 의원 발의 23건의 조례를 제정하는 등 입법활동에도 충실히 하였습니다. 그동안 불철주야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말부터 시작된 코로나19로 인해 국내적으로 외국인 관광객 감소는 물론 일상적인 경제활동 위축으로 소상인과 농민, 자영업자의 어려움은 갈수록 커져가는 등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금산군은 단 한 명의 확진자도 발생하지 않는 청정 지역이지만 국민 여러분께는 끝까지 방심의 끈을 놓지 말고 방역과 마스크 착용 등 생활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우리 의회는 5대 의정 방향으로 첫째, 현장 중심의 행정내실화, 둘째, 살맛나는 농촌건설, 셋째, 시장경쟁 활성화 정책 연구, 넷째, 균형발전 특단대책 현실화 방안, 다섯째, 더불어 잘 사는 금산건설 등을 제시하여 의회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며 보다 합리적인 의회 운영을 통해 열린 의회, 현장 중심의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부터 8일간 일정으로 열리는 제270회 금산군의회 1차 정례회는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 청취, 2019년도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건 등을 처리하는 일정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 청취 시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축적된 역량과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 대안 제시와 우수 사례 발굴에도 힘을 쏟아주시기를 바라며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도 이번 정례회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오는 25일은 우리 민족사의 비극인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77년이 되는 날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진정으로 나라를 위한 희생과 봉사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며 새로운 다짐을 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더운 날씨에 건강 각별히 유의하시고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과 가정의 행복과 늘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70회 금산군의회 제1차 정 모두 마치겠습니다.